십 년 전, 십여 년 전 일본에서 버블로 고라는 코미디 영화가 히트를 쳤다. 천구백팔십 년대 버블 시절에, 버블 또 여러분 아시죠? 그죠? 거품 경제 말입니다. 시절에 대한 일본인의 추억을 자극할 것이 주요했다. 심야 택시를 잡느라 만엔짜리 돈다발을 흔드는 회사원, 가지도 않을 회사를 몇 군데 돌면서 면접비를 받아 유흥부로 탕진하는 대학생들이 등장한다. 팔십 년대 당시 미국은 일본의 산업 경쟁력에 공포를 느끼며 일본 반도체 산업을 죽이고 엔화 가치를 강제로 끌어올렸다. 엔화 강세 덕분에 일본 국민소득은 이천 년 세계 이 위 삼만 구천백, 삼만 구천, 삼만 구천백칠십삼 달러까지 올라갔다. 당시 한국의 국민소득은 일본의 삼분의 일 수준 만, 일만 이천이백육십삼 달러에 됐다. 그 후 이십 년 한국 소득이 삼 배, 세 배, 삼만 삼천팔백일 달러로 뛰는, 뛰는 동안 일본은 마이너스 물가 탓에 고작 백육십칠 달러 늘었다. 구매력 기준 일 인당 지디피는 한국이 사만 삼천삼백십구 달러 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. 일본은 사만 천칠백칠십오 달러 이미 추월했다. 우리가 앞장선 겁니다. 미국 명문 와튼스쿨과 마케팅 기업 공동조사한 거에 보면 이천이십이 년 세계 국력 순위에서 한국이 육 위로 일본은 팔 위였습니다. 제쳤다. 이게 우리 조사 아닙니다. 세계 국력 순위에서 그 미국의 명문 와튼스쿨에서 조사한 거예요. 통계를 낸 겁니다. 국가의 민첩성, 국가의 정신 등 요소 열 가지를 묶어 주관식 점수로 순위를 낸 것이다. 국력 쇠퇴는 일본인 스스로도 절감하고 있다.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최근 실시한 국력평가 여론조사에서 일본인들은 정치력 강하다 오 퍼센트, 약하다 오십팔 퍼센트, 군사력 강하다 구 퍼센트, 약하다 오십 퍼센트, 외교력 강하다 오 퍼센트, 약하다 육십 퍼센트 등 모든 분야의 국력이 쇠퇴했다고 자평한다. 한국의 성장과 일본의 쇠퇴는 디지털 전환기 적용, 전환기 적용 여부가 갈렸다는 평가가 많다. 반도체, 스마트폰, 파이브지 등 첨단 아이티 분야의 한국이 일본을 추월했다. 세계를 제패했던 일본 만화 산업은 아이티 경쟁력을 앞세운 한국 웹툰에 무너지고 있다. 일본에서 만화 앱 이용률 일, 이 위를 한국 네이버, 카카오 자회사들이 차지하고 있다. 한국이 코로나 선별 지원금 지급을 이 주 안에 완료한 반면 일본은 전 국민에게 십만 원씩 똑같이 나눠주는데 코로나 지원금 지급에도 육 개월이나 걸렸다.
그렇다고 일본을, 자, 그다음 요 뒤에 게 중요해요. 그렇다고 일본을 얕볼 수는 없다. 일본의 대외 순자산은 삼조 천오백억 달러로 한국의 칠 배에 이른다. 한국이 고소득 월급쟁이라면 일본은 거액 자산가이다. 일본은 백 년 넘는 최장수 기업을 삼만 삼천 곳, 요거 중요한 겁니다. 백 년 넘은 기업. 우리나라 백 년 넘은 기업은 열 개도 안 돼요. 최고로 게 동화약품 활명수 회사가 백십이 년이가 됐어요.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 중소기업 천 곳 넘게 갖고 있다. 중소기업이 천, 세계 일 위의 중소기업 천 개 넘게 일본이 갖고 있는 겁니다. 한국은 이제 겨우 자체 로켓을 개발했지만은 일본은 소행성에 우주선을 보내 흙을 퍼올 정도의 기술을 갖고 있다. 일본은 여전히 기술 대국이다. 그 경쟁력을 얕보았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. 요 이면을 잘 생각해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나 어쨌든 와튼 스쿨에서는 우리가 조사한 거 아니에요. 미국에서 이게 했을 때 어쨌든 G, 지디피, 지엔피 수입으로는 우리가 지금 일본은 팔 위고 한국은 육 위예요. 예. 그러면 그만해도 다들, 예, 여러분의 어머니, 아버지들 세대가 우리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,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예, 지금은 대학이라 그렇지만 우리가 대학 다닐 때는요, 대학을 뭐라 그러냐면 우골탑이라 그랬어요. 우골탑. 왜냐하면 소를 팔아서 대학 보냈으니까 소 우자 뼈골자에서 우골탑, 이게 상아탑이 아니고 우골탑이라 그랬어요. 대학을 좋게 말해서 상아탑이라 그랬거든. 그냥 우리 시대는 우골탑이라 그랬어요. 부모님들이 집안 재산인 소를 팔아서 아들 대학 보내. 다 그 공부 덕분에. 그리고 세계 통계 나와 있지만은 문맹률이 거의 우리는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. 이게 우리나라만큼 세계에서 가장 공부 많이 한 나라는 우리나라예요. 미국도 우리나라 못 따라옵니다. 우리가 발달한 데는 그만큼 부모님들이 전부 배를 골아도 공부를 시켜야 된다는 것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거예요. 어쨌든 이렇게 기쁜 소식이죠. 자부, 자부심 가지고 일을 합시다.
네. 네.
예, 그 습관 잘 들이라고요.
네.
무슨 습관? 돈 잘 버는 습관. 그건 그겁니다. 그 다음에 이 그 영어, 영어 여러분들 씨이오란 말 많이 쓰세요, 그죠?
네.
씨이오는 기업 대표잖아요, 그죠?
네.
Chief Executive Officer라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전부 씨이오가 되는데 어떤 씨이오가 되느냐? 습관을 잘 들이면 Chief Executive 아니고 Chief Energy Officer가 되라 이게야. 예, 에너지 Officer 되라 말이야. 예? 활력 있는 책임자가 되라는 이야기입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그런 씨이오가 됐으면 좋겠다. 예, 그냥 뭐 단순히 무슨 뭐 말만 듣는 씨이오가 아니고 여러분 활력을 일으키는 이게 E가 기업에서는 executive지만은 경영자지만은 우리가 말하는 것은 에너지다, 활력이다 이거예요. 그런, 그런 여러분들 씨이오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가을이잖아요. 그죠?
네.
이게 가을에, 영어로 가을이 뭐예요? 폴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가을이 fall이냐 autumn이냐에 대해서 이것도 우리가 제가 하는 시간이 입문 시간이니까 그 대신 여기에 나오는 것, 여기 지금 자료 나눠드리는 것은 이걸 전부 한자로 다 바꾸면 여러분들이 골치 아파서 안 읽을 거여서 이거 안, 안, 안 교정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참고로 여러분들 하시면 자료를 알아두면 좋겠습니다. 이게 이런 건 참고로 알아두면 좋기 때문에 다 여러분들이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니까. 가을, 가을아. 영문 이름이 fall이냐 autumn이냐. 야. 낙엽이, 낙엽이 땅과 사랑에 빠지듯 떨어진다. 여름과 이별하여 흔드는 손 같다. 가을은 영문 이름을 두 개 갖고 있다. 같은 계절을 지칭하지만 미국에서는 fall, 영국에서는 autumn을 부른다. 왜 그럴까? 원래 이름은 harvest였다고 한다. Harvest는 수확입니다. 예.